자, 혼이 여러분, 오늘은요, 계란찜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아, 계란찜 만들 수 있어요?
네.
오, 그럼 먼저 재료가 뭐다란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coughs>
자, 먼저 재료는
포크, 접는 포크, 숟가락, 어, 계란 네 개, 소금, 어우, 참기름.
포크요. 네, 그리고요. 숟가락, 계란 네 개, 소금, 참기름. 아, 그래요? 근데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니요.
근데 왜 이렇게 짠 거예요?
소금을요, 아까요, 맛만 봤는데요.
네. 네.
목이 지금요, 소금이 걸렸어요.
아, 알겠어요. 자, 이제 계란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계란 어떻게 깨라고요?
자, 계란은 그러면 아빠가 해주도록 하겠어요. 잠시 뿅.
뿅! 자! 이제 다 됐어요.
어, 계란을 다 깼네요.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요,
네.
어, 물, 물, 물.
음, 자, 물을 부을게요.
물을 부도록 할게요. 근데요, 잠깐만요.
물은 계란하고 똑같이 부어주면 되는데요. 왜 이렇게 바쁩니까?
아, 할 게 있어요. 할 게 있어서.
자, 물 부어주세요.
이거 똑같이 보여요?
어, 어, 부어보세요. 호나, 들고 와야 돼.
정수요?
안 그러면 다 튀어.
정수로요?
음, 해봐. 정수로.
얼마큼 받아요?
정수 한 번만 하면 되겠는데. 어, 정수 한 번만 하면 되겠다. 어, 됐어. 자, 이만큼 받아주고요.
음. 찐득찐득해.
왜 이렇게 바쁩니까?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저어야 돼.
음, 저어보세요.
이걸로요?
네.
이걸로요?
어, 그걸로 저어보세요. 근데 저을 때 소금하고 넣어서 젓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참기름하고. 자, 소금 얼마큼 넣어야 돼요?
많이요.
하, 많이 넣으면 짠데? 아빠 짠 거 싫은데. 자, 소금 적당히.
알겠어요. 이만큼만요?
네. 한 번, 세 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짠 거 아니에요?
두 번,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
네 번이에요, 네 번.
음, 네 번 하면 너무 짜. 안 뿌려진 데 뿌려줘야 돼. 한 군데 너무 많이 뿌리면 짜. 세 번. <gasps> 됐어, 됐어. 어, 너 세 번째 너무 많이 잡았다. 짜겠다. 자, 이제 소금 뚜껑을 닫아주고요. 으, 짜. 으, 짜. 못생긴 표정. 으, 짜. 자, 그리고 다음은 뭐 해줘야 돼요?
섞어야 돼요.
참기름은 안 넣어요?
<laughs>
자, 참기름 뚜껑을 열고,
기름이죠.
네. 이건 얼마큼 넣어요?
한 스푼.
한 스푼? 자, 한 스푼 넣어보세요.
됐어요?
네, 됐어요. 이제 참기름 뚜껑을 닫아놓고, 왜 소금 먹더니 그건 안 먹어요? 그거 한번, 그거 한번 먹어보세요. 무슨 맛인지. 참기름 쭉 빨아 먹어보세요. 왜 고소한데?
진짜 느끼해요. 여러분 먹지 마세요.
네. 이제 뚜껑 닫으시고요. 자, 이제 shake shake 해주면 되죠. 자, 정리 잘 해놓고, 자, 이제 shake shake 해줄게요. Shake shake. 자, 노란자를 다 터트려야 돼요. 자, 저어보세요. 물 안 넘치게 조심해서 탁탁탁 저으면 돼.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물하고 계란이 섞이죠? 그러면서 엄청 부드러운 계란찜이 될 거야.
노랗게 될 거예요.
많이, 많이 저으면 많이 저을수록 부드러워져, 오늘. 자, 저어봐. 열심히 저으세요. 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관계로 아빠가 좀 저어줄게요.
아니요? 이거 배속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배속해야 되는데 그렇게 저어서는 내일 저어도 안 될 것 같아요. 더 빨리! 더 빨리!
배속이라고 해요.
응, 알았어, 배속. 더 빨리! 팔 안 아프십니까? 짱구찡.
어, 이거 보세요.
어, 이제 많이 됐네. 좀만 더 저으면 돼. 힘내! 힘내라, 힘! 어, 이제 거의 다 돼가요. 한 스무 번만 더 저으면 되겠어요. 한 번, 더 세게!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됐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오늘. 이제 그만해, 팔 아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 <gasps> 잘 섞였다. 됐어. 그 정도만 하면 돼. 자, 이제 포크는 싱크대로 던지시고, 자, 오, 빠른데 뚜껑을 덮, 아, 뚜껑은 저희 가서 덮자. 뚜껑은 아빠가 들고, 자, 이제 들어주세요. 자, 전자레인지 앞으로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문을 어떻게 열어요? 음. 신발을 일단. 뭐 여기서 쏟으면 진짜 큰일 나요.
자, 먼저 집어넣으세요. 전자레인지 문을 열고. 그럼 호나 옆에 딱 놔두고 전자레인지 문 열어. 어. 전자레인지 문을 열고, 자, 이제 넣으세요.
자, 이제 뚜껑을 닫고,
짠.
음, 뚜껑을 닫고, 여기 제일 위에 보면 냉동식품이라 적혔어요.
안녕하세요. 이런 거 있어요. 네.
그거 세, 그거 잠깐만. 그거 아니다. 이거다. 자동조리 계란찜 한 번만 누르면 돼요. 뚜껑 닫고, 그 누르고, 어, 그 누르세요.
이거 눌러요.
그리고 시작, 조리 시작. 어, 됐어. 이러면 육 분 삼 초 뒤에 완성. 이따가 올게요.
완성.
뿅.
뿅. 아! 이제 계란찜이 되는 동안 이거를 반찬을 뚜껑 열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요, 이따간 텐트도 소개할게요.
네. 자, 밥 차려주세요.
김치, 김치.
그건 엠마 엠마 할 때 하는 거 아니에요? 엠마 엠마. 자, 김치부터 차렸고요.
내가요, 저번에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요? 이거 애벌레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음.
엄마가 애벌레를 넣었나 먹었는데 이렇게 딱 뒤집었는데요. 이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나와가지고요. 진짜 점이 눈같이 생겼다니까요. 진미, 진미. 진미는 오늘, 오늘은 진미 다 먹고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진미 진미. 네.
아빠가 좋아하는 미.
왜 이렇게 뚜껑을 못 여시나요? 아침 못 먹어서 힘이 없어요?
아빠가 좋아하는 손 시려워요. 두부.
힘이 솟아라! 오, 잘했어.
이따가 피아노 학원도 가야 돼요.
어, 그래. 오늘 바쁘네요.
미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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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영.
와, 반찬이 몇 개예요 도대체? 이 반찬 다 먹어요?
이건 엄마가
자, 마지막 한 개 두 개만 갖고 오면 되네, 이제. 자, 그리고 이제 수저도 세팅해 주시고요.
어, 어, 어,
자, 홍이는 숟가락 저기 있고요.
뜯어 먹으라고요?
네, 쓰면 돼요. 어차피 참기름밖에 안 썼는데.
No.
새 갖고 오세요.
씻고, 씻고 줄게요.
네.
씻고요.
아빠 아까 물에 한번 씻었어요, 식히는.
이걸 어떻게 쓸 수가 없어요.
깔끔쟁이.
꼬록꼬록 소리 날 때까지 주면 돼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십니까?
음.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밥까지 풀면 되겠죠? 자, 홍은이 밥그릇, 아빠 밥그릇 돌려서, 네, 그 열은 버튼 누르면 되죠.
일로요?
자, 밥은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자, 홍은이 먹을 만큼 퍼. 밥은 그렇게 안 뜨거워. 따뜻해 그냥. 우와, 이 밥 누가 다 먹나요?
네.
오, 이거 다 먹을 수 있나요?
네.
어, 그래. 한번 보겠어요.
아침은요, 조금 먹어요.
<gasps> 아침에 조금 먹는다고요?
아니, 이만큼만, 이만큼만. 아빠한테 가자.
어, 저게 다 됐대.
자,
됐어. 아빠 됐어. 그 주걱 어디나 떨어지죠. 자, 그리고 밥통을 닫고 뚜껑을 돌려주세요. 옳지. 자, 이제 밥만 넣으면 세팅 끝.
자,
벌써 저게 다 됐대. 어? 잠깐 이동하는 동안 나 텐트가 나와버렸어. 어떡해. 자, 이제 아빠가 들고 올게요. 전 뜨거우니까. 잠시 뿅.
뿅. 즉, 여러분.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오, 진짜 맛있겠죠?
맛있겠다. 가자.
자, 나갑시다. 오므라이스 같아요, 오므라이스. 이제 저의 다시 돌아올 겁니다.
뜨거워요.
뜨거워요. 짠. 헐, 반찬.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이제 먹자.
어, 카메라, 그 먹방 찍으면서.
응, 알았어. 뿅.
뿅!
자, 이제 밥 먹자.
밥을 먹읍시다.
그거 먹어라.
네.
니가 만든 계란찜 맛이 어때? 한번 먹어봐.
이거는 모르겠어요.
짠.
음. 간도 잘 되고 맛있다, 엄마.
어, 왜 칸 맛있는 거?
음. 음?
칸, 그, 음, 맛, 으, 만나고요.
음. 음. 음, 맛있어.
그거 왜요?
아빠 미역 찍어 먹게. 천천히 먹어. 너 목이 걸려서.
어, 뜨거워. 끊겨버렸어요.
엄마 계란찜 아빠보다 잘한 것 같아.
인정.
음. 안 짜고, 딱 적당하고, 그 다음에 참기름도 딱 적당히 들어간 것 같아.
어.
뜨거? 천천히 먹어. 빨간맛 해주세요.
어. 김치 초밥 사주세요.
음.
딴, 딴, 딴. 큰 거요. 길쭉한 것들.
아빠는 옛날에 이런 초록색 김치가 맛있어 보였어.
왜요? 나 빨간색 김치가 맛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그래서 옛날에 맨- 자, 이게 초밥김치, 근데 이걸 먹어야 돼.
아, 난 싫어요. 난 빨간. 아,
먹어봐. 맛 똑같아. 어차피.
아, 나, 아, 싫어요.
하나 먹어. 폰 편식하는 아이 아니라고 보여줘야지. 잘 먹어봐. 응, 먹어봐.
초록색깔 이상한 맛 나요.
아니, 똑같아.
저번에, 저번에 먹어봤잖아요.
아빠 봐. 근데 빨간색은 그렇게 입맛 낸 게 없어서.
그걸로 해요.
이건 엄청 매워 보이는데.
그걸로 해요. 네, 그걸로 해요.
응.
짠,
아빠가 초밥김치 짠하자. 짠.
좀,
맛만 있네.
맛만 있다고요?
응.
그게 뭐예요?
맛있다.
어, 뜨거워.
오, 려원이 계란 잘 먹네. 네가 만든 거라고. 네가 만든 거 더 맛있어.
자, 숫자 끝이죠. 다 했죠.
저거 오늘 할 거 읽는 거 좀 있잖아.
그거만 하면 끝이에요.
응.
숫자 다 했어요. 이거 하고
자,
텐트 공개할 거예요. 아니, 밥을 그렇게 많이 줬는데도요.
응.
음, 음. 계란찜하고 이게 뭐죠?
진미.
진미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저도 방금 그렇게 먹었어요.
어, 매운 물 먹어.
물 뜨러 갔다 와야겠네요. 어우, 매워. 아빠 이거 뽀로로 쓰면 돼요.
응.